그 사이에 거기 가셨어요.
아유, 고맙습니다. 모셔다가 쓰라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박성준 수석대변인을 모셔다가
넓은 정치를 좀 저희
모셔다가 쓰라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박성준 수석대변인을 모셔다가 수석대변.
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찬대 형님하고
무슨 말씀하셨?
무슨 말씀 나누셨어요?
뭐 인연이 많아요 서로. 그래서 그 인연을 좀 살려나가자. 예? 정치에서도 그렇게 말씀드렸고, 또 원내대표께서도 워낙 이제 전국 현안에 대한 그 민주당의 입장 말씀을 좀 주셨고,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 원내대표 선거가 있기 때문에 선거 끝나고 나면 이제 양당 간에 이제 대화를 하고, 그리고 또 우리 대통령실에서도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때 가서 서로 소통하고, 그리고 이제 22대 국회는 좀 생산적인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하자, 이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예. <laughs> 이 모조품도 이제 중책을 맡아주셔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. 전하라 건강 우선 각별하게 염려해 주셨고, 그리고 네, 감사드립니다. 불편해 보이시는 게 있으니까 빨리 좀 건강 회복하셨으면 좋겠고, 또 뭐 이제 어려운 시기니까 우리가 기대가 크다 그런 말씀 전했고, 뭐 저하고는 옛날부터 워낙 이제 그 인천에 같은 선배님이셔서 그냥 옛날 얘기 좀 하고.
대통령께서 특별히 전하라고 하신 말씀 없으세요?